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어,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는 정말 멋진 시간이 저에게 주어짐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무도 나 없이 있음의 세계에 내 육체가 내가 아닌 것을 알아가는 것이 참 진리이지요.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 형님이 오빠님께서 툭 내뱉, 내뱉고 간 말, 영적인 존재임을 알리, 알라는 뜻이라는, 어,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와 어디에서 무엇을 하며 살아가느냐가 인생이지요. 오늘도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멋진 하루들 되시고 계시죠? 오늘도 저는 감사일기를 통해서 어, 저의 마음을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십구 일째 이십구 번 어, 낭독하고 있습니다. 이백칠 일 빅마우스TV 채널에서는 감사일기, 어, 감사일기가 진행되고 있고 이백구 일째 매일매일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과 함께 감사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음, 많은 분들께서 함께, 어, 이백칠 일째네요. 어, 함께 감사일기를 한 열 분 이상 함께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감사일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와, 우리 썬나님의 감사일기, 감사일기 백십삼 일째 감사일기. 와, 로고테라피 긍정선언. 매일 선물 같은 하루가 나를 찾아옵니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를 발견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감사를 발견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의미를 발견합니다. 나는 나를 믿고 응원합니다. 대화 수준을 높이는 사람들의 특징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한번 공부 꼭 정말 도움이 되는 글이에요. 꼭 들어보세요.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습니다. 진심은 듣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다름을 틀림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인정의 대화, 깊이를 만듭니다. 말보다 침묵이 더 나을 때를 압니다. 침묵도 하나의 소통이에요. 내 말이 어떻게 들릴지 먼저 생각합니다. 말에도 온도가 있습니다. 이기려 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합니다. 좋은 대화는 연결을 남깁니다. 맞습니다. 말에는 온도가 있어요. 어, 너무 좋은 말들이 정말 도움되는 좋은 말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 세 가지. 강정성님 알게 되어 감사, 스머프님 알게 되어 감사, 똘똘이님 알게 되어 감사.
나에게 칭찬 세 가지, 만세운동 칠백 개, 어머니와 영상통화, 영자의 하루님, 백수천하님, 하이배추님, 자유버스님, 백세낚시님, 방문 좋아요 톡톡, 피곤해서 일찍 자고 일찍 기상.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일기 끝. 와, 정말 칭찬해드릴게요. 고래가 고래가 또 춤을 추게 생겼어요. 너무너무 좋은 글귀들을 우리 썬나님 너무, 어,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사랑합니다. 정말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네, 오늘 배웠습니다. 수준 높은 사람들의 특징 다섯 가지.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감사 육십삼 일차. 수요일은 새벽에 일터에 나갔다가 수요 모임 마치면 저녁 아홉 시 정도 되어야 집에 올 수 있어 피곤하고 긴 하루지만 그래도 행복하고 소중한 삶의 시간을 얻어올 수 있어 감사한 오늘입니다. 점심 식사 후 삼십 분 정도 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 작업 현장 옆 산에 올라가 누워서 아름다운 숲과 하늘을 바라보며 듣고 싶은 노래를 크게 틀고 들으며 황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몸은 고돼도 마음은 오늘 하루로 최고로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나의 행복이 어디 없나 찾아다닐 게 아니라 지금이 최고로 감사한 순간임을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을 더욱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미하게 감사하면 욕심주머니가 커질 수 있으니 확실한 감사를 통해 저희 감사저축은행 잔고가 조금씩 늘어나길 소망해 봅니다. 감사저축은행. 아, 정말 제가 감사일기 저축은행을, 감사일기 동영상을 하나하나 하나씩 차곡차곡 쌓여져 가고 있는데요. 정말 거-, 그 동영상에서 오백 원, 천 원, 오백 원, 천 원, 오백 원, 천 원 <laughs> 이렇게 수입이 생기고 있는 정말 감사저축은행입니다. 어, 우리 조아님 너무 감사드려요. 어, 쉬는 시간에 누워서, 어, 자연 속에서, 와, 너무 멋진 거 아닙니까? 와, 정말 최고이십니다. 감성, 갬성이 묻어나 있습니다. 조아님, 따봉, 따봉, 따봉. <laughs> 네, 소리님의 감사일기. 어제 내린 비로 텃밭에 풀이 많아서 풀 하나하나 제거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점심시간 소중한 친구가 찾아와서 같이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님께서 읽어주시는 감사일기를 통하여 소소한 일상에서 더 감사함을 찾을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우리 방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소리님께서 늘 빅마우스 채널 잘 되라 잘 되라 잘 되자 아자 아자 화이팅 늘 응원해 주셔서 정말 빅마우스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칭찬할게요. 춤추러 갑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둘리님, 음, 우리 둘리님, 둘리는 이제 애롭지 않아요. 그쵸? 어제 강조 올라가서 친구가 소고기도 사주고 봄 도다니도 베풀어 주심에 가음을 하여 오늘 방송을 시청하지 못함에 반성하고 좀 전에 안전하게 집에 오게 됨에 감사합니다. 회사 선배들과 후배들이 올만에 저녁 먹자 하여 약속 장소에 일찍 도착해서 커피를 마시며 차분하게 생각도 정리하고 감사 얘기를 쓸 수 있는 점에 감사합니다. 빅마우스님을 비롯하여 가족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행복한 저녁 되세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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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 호이. <laughs> 네, 잘하셨어요. 힘들 때는 쉬기도 할 수도 있고 한 거예요. 음, 어, 자주 자주 얼굴 뵈어요. 어, 이렇게 감사일기 또 꾸준히 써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우리 둘리님 화이팅이에요. 우리 하늘바다님 어, 감사일기 읽어보겠습니다. 비온 뒤에 쾌청한 봄날씨를 보니 마음이 더, 더없이 좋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게 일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전에 급하게 주변에 개업한 지 얼마 안 된 소장님이 방문하여 인사 겸 입주권 계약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 대해 잘 몰라서 한 시간 정도 설명해 주니 감사하다고 거듭 인사를 해서 흐뭇합니다. 새벽 방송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에게 힐링할 수 있는 모티브를 제시해준 빅마우스님 노고에 항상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도 댓글 채팅이 활발하고 그중에 몇 분은 감사일기도 함께 기록해 주셔서 더 감사한 마음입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운 것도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바로 미터인 상가 임대나 바로 음, 가까운 상가 임대나 빈 점포가 많습니다. 언젠간 될지도 알 수 없지만 경제가 잘 순환되어 모두가 미소 짓는 날이 왔으면 합니다. 배운다는 것은 꼭 책으로 통해서만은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내가 가지지 못하는 인성이나 인품 좋은 습관, 장점 등 상대방과 소통하다 보면 하나 더 알게 되는 것이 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배움입니다. 어, 정말 음, 상대, 내가 가지지 못한 인성, 인품 이런 것들을 좋은 습관을 배우는 것도 정말 큰 지혜와 배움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늘바다님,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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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laughs> 춥니다. 저 너무 유치하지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이 요 안에 콩당콩당콩당 있습니다. 한마음한뜨님, 오늘도 예쁘신 멋지신 포공하신 소중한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를 볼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과 빅사모님들 음, 응원합니다. 의리, 의리, 의리. 네, 오늘 하루도 아무 일 없이 무사히 하루가 잘 지나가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회사에서 너무 바빠서 맞저녁 후 꾸벅 잠들다가 이제서라도 예쁘신 멋지신 소중한 님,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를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따스하고 편안한 밤 되세요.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리 얍, 얍, 얍. 네, 우리 하이배추님, 오늘 날씨가 따뜻하고 맑고 너무 좋은 수요일입니다. 세 시간만 자고 새벽 기도에 믿음 아니면 할 수 없는 거, 이런 귀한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니 하루가 길어지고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역시 부지런하면 장점이 많습니다. 친정집에 다녀왔습니다. 경주빵, 밤천의 향, 토마토, 장어구이, 상추, 김치, 파프리카, 꽃게, 감자, 고구마, 영양제 챙겨주셨습니다. 부모님 늘 감사합니다. 오늘은 남편 일찍 퇴근합니다. 저녁 준비 중에 씁니다. 참치, 치즈, 계란말이, 두부, 참치, 김치, 떡만둣국, 장어구이, 느타리버섯, 갓김치, 겉절이, 쌈무, 잡곡밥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수성찬 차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최고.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을 숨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꽤나 많습니다. 그런 자녀들에게 믿음의 뿌리 깊게 내려주사 세상에도 당당하게 드러내고 좋은 영향력을 물들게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맛있는 저녁 드시고 다들 알찬 하루로 잘 마무리하세요. 네, 다 각자의 그런 생각들이 어, 다르고 누군가는 그 때를 기다리면서 이야기를 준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어, 계속 나 그리스도인이다 막 이, 이거 이렇게 삶을 살 수도 있지만 나와 좀 다른 다른 사람도 그 다름을 인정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우리 하이배추님, 어, 믿음이 좋다는 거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햇살님 감사일기.
어, 오늘 하루도 인도하신 감사합니다. 우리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진표님들 오늘 무더운 날씨 잘 보내셨는지요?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것이 마음이지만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진실한 마음뿐이랍니다. 말을 잘하지 않아도 선한 눈, 눈웃음이 정이 가는 사람, 장미처럼 화려하진 않아도 풀꽃처럼 들꽃처럼 성품이 온유한 사람, 머리를 써서 냉철하게 하는 사람보다 가슴을 써서 가슴이 따뜻해지는 사람, 마음이 힘든 날엔 떠올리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 위로가 되는 사람, 사람을 물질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마음이 더 중심을 두는 사람, 진솔함이 자연스레 묻어 내면의 향기, 풍기를 풍기는 사람. 내가 이런 사람이 되어 보시게요. 또한 이런 사람을 앞에 두시는 빅마우스님과 우리 빅사모 찐편님들이 되어 보시게요. 햇살드림. 네, 모든 문화는 나부터 만드는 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 마음의 편안함의 위로가 되는 사람, 사람을 물질로 판단하지 않는 사람, 사람의 마음에 더 중심을 두는 사람, 이런 사람이 나부터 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햇살님? 햇살님도 그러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늘 이렇게 어, 더 나아가서 우리가 발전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글을 올려주셔서 감사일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햇살님, 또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세진님, 활동하기 좋은 봄날 새벽에 동아리 동요 들으면서 산책할 수 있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일찍 활동해도 하루 종일 피곤하지 않고 체력이 좋아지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일찍 자고 내일 새벽도 동, 빅마우스 동요 들으며 한옥마을 천변 산책할 수 있어 설레고 기대입니다. 모두 오늘 하루 수고 많았어요. 내일 뵈어요. 우리 세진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빅마우스가 부족한 그 동요, 어, 동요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랑 많이 해주시고 재시청 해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 <laughs> 네, 감사드려요. 우리 숙자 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영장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미영씨 만나서 감사 행복과 축복과 말 이쁘게 하려고 애쓰니 또한 감사합니다. 감사일기를 하루라도 빼고 안 쓰면 자꾸 신경이 쓰인다. 속, 숙자 맘속에 우리 주님은 표현하는 것을 다 참 좋아하신다. 그래서 이 방에 미영씨 만나 어, 나를 돌아보고 나의 못된 것도 발견되고 나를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의 간절한 사모하며 인생을 감사하며 살고 싶다. 오늘도 어디 가든지 주님, 주님 미영씨 숙자 불꽃 같은 눈으로 어, 지켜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하나님 아버지. 미영씨 어, 자, 어, 빨간 모자. 어, <laughs> 미영씨의 빨간 모자 사랑스러워요. 네, 옷하고 너무너무 미영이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어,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 정말 제가 너무 사랑을 받아도 될까요? 이런 사랑 제가 받아도 될까요? 칭찬할게요. 미영이 사랑해줬으니까 미영 사랑, 습자 사랑. <laughs> 네, 우리 정현님, 날씨가 너무나도 좋은 수요일입니다. 쾌청하고 화창한 이런 날씨에는 도시락 싸들고 밖으로 피크닉 나가야 되는데 말입니다. 라이딩 하기에 딱 좋은 날 같아요. 나의 애마도 이제 슬슬 손봐서 좋은 날엔 라이딩 해야겠습니다. 라이딩 할 때는 하루에 백 킬로미터 이상 타거든요. 한 번씩 외지 바람 쐬러 오면 가슴도 뻥 뚫리고 기분도 상쾌하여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날씨여서 어, 오늘도 감사하며 행복합니다. 와우, 멋진, 음, 색소폰도 부르시고 라이딩 날씨 좋을 때는 백 킬로미터에 백 킬로미터 정도 이상을 타는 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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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딩. <laughs> 우리 정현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빅마우스가 라이브 방송에서 못 뵀다고 그랬더니 오늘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써니님 감사일기. 음, 여유로운 하루를 보냈다. 만보 걷기를 하고 오늘도 어느 날과 마찬가지로 카페에서 나의 일을 했다. 남편의 일을 약간 도와주는데 난 집보다 카페가 편하고 좋다. 나름 출근한 것처럼 늘 소소한 일이 감사하고 중요, 소중하다. 감사일기를 쓸 수 있는 이 시간 또한 어, 아침 빅마우스님 영상을 제 방으로 보는데 군가 부르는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늠름하던지요. 매력이 뿜뿜입니다. 빅마우스님, 빅사모리 진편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 아, 빅마우스 너무 사랑해줘도 되는 거예요? 우리 선희님. 아, 저 군가 부르는 모습이, 어, 늠름하고 사랑스러웠어요. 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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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감사 얘기를 읽으면서 이렇게 편하게 저의 표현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백수천하님, 선물 같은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매일 주어진 일상이 쳇바퀴 돌듯 무미건조하지만 늘 감사한 마음은 더 생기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두 번의 건강보약 걷기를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지인으로부터 두릅을 선물받아 저녁엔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니 맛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행복하세요. 와, 두릅. 저 올해 두릅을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두릅 초장 안 찍고 그냥 두릅 자체를 이렇게 데쳐가지고 두릅만 먹어봤으면 참 좋겠어요. 와, 백천아님, 정말 건강 보약 걷기 방송에서 최고예요. 최고. 최고. 제가 바쁜 와중에도 백수천하님 방송에 들어가잖아요. 아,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걷기 대왕님 나가신다. 뚜루뚜루 나가신다. <laughs> 네. 어, 이게 우리 찬소리 거예요. 찬소리 거 장난감이 놓고 갔는데 제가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어, 함께 이렇게 감사일기 동참해 주셔서 빅마우스가 오늘도 감사일기를 오, 낭송할 수 있었어요. 이십구 일자 이제 곧 한 달이 되어가네요. 이렇게 한 달이 되어갈 수 있는 이 감사일기 함께 동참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행복한 여자 빅마우스TV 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라이브 방송 다섯 시 이십 분 어, 함께 한번 놀러주세요. 우리 빅마우스의 감사일기 챌린지, 감사일기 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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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짠!